앞에 조심해!
내가 팔각정 바꿔 붙여줄게.
에너미 에너미. 연막 안에서 버티고 있을걸? 어.
끝, 끝.
오케이 오케이. 여기까지 나와. 야,
왼쪽 아래
앞을 조심해!
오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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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봐. 그쪽 계속 안 붙어. 보인다. 아, 엄폐가 제대로 돼 있지 않다.
Eyes wide, tongue tied, midnight.
야, 이제
You can
오른쪽 당겨야 돼.
지름길로 한다.
say all that you want.
끝났어 이제.
You and I were made for this.
나, 나 JUNI 쪽으로 뛰면 돼?
You know, sometimes we hide behind this illusion that we're
JUNI 쪽으로 가면 돼?
당겨도 되겠는데 아니야?
done.
야, 야, 총 쏘.
앞에 조심해!
Please see that you're wrong in this.
야, 시체
I
여기 마크해놨어.
몇
don't fall in love 'cause I'm here tonight. I don't wanna say it, but it just feels right.
더 깎는 거 또 뭐이지?
I, I
야, 우리 또 붙여줄게.
at the back of your mind.
확인했어.
저, 거,
밖에 있다, 밖에, 밖에, 밖에. 죽었는데?
확인, 확인.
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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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끝, 끝, 끝. 아니, 아래
하나 기절.
나이스 하나
비켜봐, 비켜봐.
앞에 조심해!
하나 기절, 하나 기절. 뛰어오는 거, 뛰어오는 거 기절이야. 하나 더.
이
나 연막 여기.
야, 앞에 좀 가야 될 듯? 저 새끼 왜 나 못 죽이냐?
기절.
I still feel like you about the way that you love.
차 온다, 차 온다.
We should never let this go.
하나 기절.
나이스.
No, we were the catch on the summer night.
하나 더 와. 둘, 두 개였는데 하나.
나이스.
몇
오케이, 오케이. 너무 나이스. 비행기 들어가?
모비 에피. 모비 에피 기절.
요,
아니야, 여기 올려, 여기, 여기, 여기. 피 있나?
피해가 나
야, 모비디 개피. 상자라 모비디 개피야. 여기까지 가도 돼, 달려.
앞을 조심해!
기절. 살리는 거 기절. 기절이야.
앞을 조심해!
나 공항이다.
뭐야. 여기, 여기 차 온다.
앞을 조심해!
기절.
어디?
왜냐면 지금 돼. 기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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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기절.
거기 위로.
다시 기절.
앞을 조심해!
뭐 없는데? 아, 있다, 있다, 있다. 끝, 끝, 끝. 나이스. 넘어가니 개피. 진짜 둘 다 개피야. 기절.
나이스.
그 안에.
어어.
응.
안에 그 철, 철문 닫을 수 있는데 거기 안에 있어 하나.
아, 확인, 확인.
하나 기절.
어, 기절.
가자 와봐. 이거
나이스, 가자, 가자, 가자.
확인, 확인, 확인.
이 안에.
위에. 정확히 머리.
계속 총 쏴봐.
보고 있어?
폭 간다. 다빈이 쪽으로.
어.
떨어졌다, JUNI.
일대일이야?
쏜다, 얘.
어, 하나 못 간다.
아직 폭 가는 중.
봤다. 비 빨고 있다, 이거. 얘도 비 빤다.
야, 왔어. 얘 여기 이런 퀴즈다.
연이 폭 가.
군대 갑니다.
저 방 안에 들어가봐.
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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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쏘리.